안녕하세요. 둥이사랑 다육이는 내 친구입니다. 오늘도요 분갈이 좀 한번 해보려고요. 요것이 요새 지금 물이 이쁘게 드는데 점점 이 머리가 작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커 올라와가며. 그래서 아우 이상하다, 왜 이렇게 작아질까, 오히려 크면 크는데 하고 빼봤더니요, 이거 다육이 전용 분갈이 이 흙이에요. 이렇게 마사가 많이 들은 거죠. 단단한 마사. 근데 이거는 물 주고 굳으면 엄청 딱딱해요. 그거 많이들 경험하셨을 거예요. 뭐 핀셋도 안 들어갈 정도로 딱딱하죠. 그러면 물을 주면은 물 빠짐이 지가 거름흙하고 분갈이 한 거에 비했을 때는 물 빠짐이 덜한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이게 딱딱하니까 뿌리가 이렇게 성장을 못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더 크지를 못하지 않나 싶어가지고 저 심는 대로 거름먹이로 심어보려고요. 이거 이제 친구들하고 가서 친구들이 전부 이 흙을 사서 전용 분갈이 다육이 분갈이 전용 흙으로 사서 저도 한 봉지 2,000원 주고 사다가 그때 화분 밑에 심었죠. 3개는 죽어나가고 그랬는데 이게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저 심는 대로 요거 한번 분갈이 해보자 보려고요. 다시 바크 이거 2대8. 이건 잇꽂인 건데, 잇꽂인데 여기서 붙어가지고 자꾸 거기서 난 것 마냥 올라오네요. 그 가지에서 새고 나온 것 마냥. 분갈이를 해서 좀 얼굴이 좀 커야 될 텐데, 저 마사오기로 한 거하고 다르게 좀 커야 될 텐데, 그거를 바라보고선 분갈이 한답니다.
요거 영상 찍기 전에 분갈이 하나 또 했어요. 마사흙하고 뭐 전용 흙에다 심은 거 이제 분갈이 하고 나서 생각이 났죠. 아유, 이거 영상을 좀 보여드릴 걸 깜빡 잊고 그냥 했구나 해고선. 그래서 이제 찾아보니까 이것도 마사흙인 거예요. 크지도 못하고. 그래서 이제 이 거름흙으로다가 분갈이 이제 해감에 보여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이거 이제 커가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거름 이제 마사 흙에다가 심었던가 하고, 그러니까 다육이 전용 흙에다가 심었던가 하고 거름흙에다 심는 거 하고 차이점, 비교점. 이제 저는 이거 머리가 좀 크기를 바라고서는 지금 심는 거거든요. 다육이 전용흙은 물 마르면 엄청 딱딱해요. 그래서 뿌리가 시래게 뻗기가 힘들다고 제가 한번 어디서 인터넷에서 어디서 글을 봤어요. 이거 새자고 나오는 거 이거 저기 해겠네. 살리지 못할 것 같으네. 어째 너무 깊숙이 들어가서. 저 분갈이 하는 거 엄청 허술하죠? 허술하도 잘 큰답니다. 야물딱지진 못해요. 우리 며느리가 엄청 야물딱지지. 요것도 그거예요. 요것도 이제 다이소에서 산 화분인데 좀 전에 분갈이 한 건데 그렇게 얼굴이 못 크는 거예요. 머리가. 그러니까 2017년도 가을에 산 건데, 그래서 그냥 핀셋으로 후벼 파고 후벼 파고 해서 빼내가지고 이제 거름을 똑같이 2대 8 해서 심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 커가는 과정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요걸로 분갈이 이렇게 했답니다. 그렇게 하고 먼저 며느리가 화분 만들 때 이게 뭐예요? 지점토 조금 남은 걸로 이렇게 만들어서 물구멍 없이 이거 녹용 산 거 여기다가 얹어놨는데 우리 애기들 가기 전에 할머니 콩 콩 콩 달라고, 꼭 완두콩 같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애기들이 지 따가지고 이렇게 조금 저기 거칠한데 좀 크겠죠. 그래서 크기를 바라고 이렇게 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요거 잎 처진 거 제가 얘기했잖아요. 저기 꽃보다 다육님 말씀이 묵은둥이는 잎이 처진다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그분 영상은 보면은 잎꽂이서부터 적심해서 그 적심한 머리서부터 키우는 걸 이렇게 영상을 항상 보면 자기 본인이 키워가며 느낀 거 이런 거를 많이 주로 방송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아, 그게 맞나 보다. 그리고 제가 이거를 여기서 보이시죠? 여기서 여기는 이게 이제 500원짜리 갖다 심으니까 여기 붙는 거예요. 근데 조금 컸을 때 보니까 어우, 대공이 목대가 이렇게 굵어가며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쌩이를 떼어준 거예요. 잎을. 조금 커가면 이 바닥 숨 좀 쉬어라 하고 그렇게 하고 하엽이 없었어요. 하엽이 없다면 누가 고지를 듣겠어요. 저도 남이 그러면 하엽이 없을 리가 있나 했는데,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매달고 큰 거죠. 근데 이제 엊그제 푹 쳐졌는데 이제 꽃보다 다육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이게 가지가 이거 묵은 데는 잎이 처진다. 근데 이제 물을 주고 났는데 조금요 더 입장은 싱싱한데 그거는 처진 대로 그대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가 싹 카트를 해줬답니다. 너무 이쁘죠? 그래서 이거는 마사토 전용 마사토에 심었던 거 2년 키웠어도 이렇게 못 크고 아주 핀셋으로 빼느라고 애먹었어요. 이것도요. 이것도 점점 머리가 작아지는 거예요. 이것도 점점 머리가 작아지고 그랬더니 저기 전용 다육이 전용 흙 마사토로 심은 거. 그래서 지가 심던 시기로 이제 분갈이를 해준 거예요. 저는 여태까지 이 겨울에 분갈이를 안 해줘 봤어요. 그리고 생각 자체도 못했고, 그래서 영상 보니까도 많이들 하셨고, 또 며느리가 저렇게 사준 것도 있고, 지금 물기 있어서 얼른 이제 내가 안 하는 건데, 요거는 비교를 해보려고 이제 지가 이렇게 한 거예요. 거름먹이로. 근데 요 커가는 과정이 머리 둘레가 커질래나 그대로 요대로 클래나 요거는 이제 모르겠어요. 이제 일단은 흙이 바뀌었으니까 커주지 않을까 생각하고선 지가 이제 얼른 성급하게 분갈이를 했답니다. 그러니까 같이 커가는 과정 우리 지켜봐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도 웃음꽃 활짝 피우세요.